반갑습니다. 오늘 같이 볼 종목은 이 무브먼트인데요. 자, 무브먼트가 이 차트를 보시면은요, 너무나도 크게 떨어졌죠. 벌써 이 고점 대비해서부터 시작해서 마이너스 구십팔 퍼센트입니다. 자, 사실상 이렇게 됐다라는 것은 너무나도 큰 하락, 휴지 조각이나 마찬가지죠. 자, 그만큼 이 무브먼트 가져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답답할 수밖에 없는 노릇입니다. 어느 구간에 들어와 있건 이 지금 현재 이 손실 중이다라는 건데, 지금 이 현재 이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사실상 마지막 기회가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. 자, 지금부터 코인 시장에서 가장 큰 이벤트이죠. lockup 해제 이벤트를 통해서 조만간 큰 상승이 나오게 될 텐데, 이 무브먼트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인 악재 때문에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주고 있지는 못하지만은 코인 시장에서 큰 이벤트라고 불려지고 있는 이 lockup 해제 이벤트를 통해서 이번 기회는 꼭 잡아보셔야 되는 거고요. 현재 이 무브먼트의 lockup 진행 상황 보시면은 시장에 풀려있는 물량은 약 삼십 퍼센트, 이십구 점 육이 퍼센트이고요. lockup되어 있는 물량이 약 칠십 퍼센트입니다. 이 물량의 일부가 시장에 풀리면서 엄청난 상승 기회를 잡을 수가 있다라는 건데, 여기서 중요하게 체크를 해 주셔야 되는 게 일정 뒤에는 다시 한번 바닥까지 떨어지는 이러한 패턴 속에서 위험한 구간 또한 나오게 됩니다. 자, 그렇다면은 이 일정에 따른 매도 타점만 잘 잡는다면은 엄청난 기회를 잡을 수가 있겠죠. 자, 이 아르고라는 종목 보시면은요, 지속적으로 떨어지다가 lockup 해제 일정과 함께 초단기적으로 무려 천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옵니다. 자, 그렇다면은 엄청난 기회를 잡을 수 있었다라는 것이고요. 반대로 이 일정에 따른 매도 타점을 잡지 못할 경우에는 한순간에 떨어지는 구간에서 다시 한번 위기에 처할 수밖에 없겠죠. 여기서 중요한 게 일정에 따른 매도 타점을 잡는다면 초단기적으로 무려 천 퍼센트의 상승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건데요. 자, 그래서 정말 중요한 lockup 해제 일정과 급등 일정, 그에 따른 매도 타점까지 준비를 해왔고요. 세력들의 비공개 자료집을 통해서 제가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함께 잡아드릴 건데, 이 자료 같은 경우에는 모든 분들에게 순차적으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요. 공유받으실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칠오삼일 오육삼팔로 무브먼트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세요. 백 퍼센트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요. 가입 절차 없고 유료로 전환되는 거 따로 없으니까 편하게 문자 남겨주세요. lockup 해제 일정과 급등 일정, 매수 타점, 매도 타점까지 드리는 이번 기회 같은 경우에는 자, 사실상 이 무브먼트 입장에서는 거의 마지막 기회입니다. 자, 이 기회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천 퍼센트의 상승 기회에서 조금이라도 손해를 만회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칠오삼일 오육삼팔로 무브먼트라고만 문자 남겨주세요.
그리고 지금 한국에서 가장 크게 오를 코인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러한 on-chain 데이터를 통해서 분석해 본 결과 현재 한국에서 가장 큰 매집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코인이고요. 지금 보시는 사이트들을 비롯해서 굉장히 많은 정보들, 이러한 소스들을 받아보고 있습니다. 해외 세력들이 직접 사용하고 있는 이 데이터인 만큼 신뢰도가 굉장히 높은 자료들인데요. 분석 결과 과거에 사천 퍼센트 올랐던 이 메타디움이라는 종목과 똑같은 패턴을 통해서 현재 매집이 되고 있다는 게 포착이 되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발견된 이 코인도 사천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있는 굉장히 유망한 코인인데요. 보시면 일정 기간 동안 옆으로 이렇게 횡보만 한 거 보이시죠? 그리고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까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상승 직전에 이러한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나오는데 무려 사천 퍼센트가 넘는 폭등이 초단기간에 일어난 게 보이시죠? 제가 on-chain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가지고 온 이 코인도 마찬가지로 일정 기간 옆으로만 이동하면서 세력들이 이렇게 매집한 흔적 보이시죠? 그리고 상승 직전에 엄청난 거래량이 지금 떴습니다. 그렇다면 곧 폭발하면서 사천 퍼센트의 상승이 나올 거다라는 건데 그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전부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. 따로 돈 드는 건 아니고요. 자, 일체 가입 절차도 없습니다. 이렇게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 봐주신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는 재능기부 차원에서 무료로 나눔을 하고 있는데요. 이 코인 받아보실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칠오삼일 오육삼팔로 정보라고 간단하게 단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자, 실제로 이렇게 답변을 통해서 어떠한 코인인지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. on-chain 데이터를 통해서 발견한 이 코인 사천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있는 이 코인을 받아가 보시길 바랍니다. 추가적으로 최근에 업비트에 상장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 다들 아시죠? 신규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잘 잡는다면은요, 하루 만에 몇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반면 잘못 가져간다면은요, 이 손실률이 굉장히 클 수밖에 없죠. 자, 그래서 다음 상장하는 코인 중에 초단기간에 무려 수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코인이 포착되어서 이 코인까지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제 곧 상장할 코인 중에 초기 유통량이 굉장히 적고 업비트에 상장하는 코인으로 예상 수익률이 무려 천 퍼센트이고요. 상장하고 단 십 분 만에 팔고 나올 거기 때문에 초단기간에 역대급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입니다. 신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절대로 아무거나 잡으면 안 되는 만큼 이 고급 정보를 통해서 가지고 온 업비트 상장 코인을 꼭 잡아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지금까지 이렇게 상장한 날 드렸던 코인 실제 수익률이 이렇게 컸었던 만큼, 그리고 예상 수익률과 비슷한 이러한 수익률까지 가져갔다라는 점 참고를 해 주시고요. 자, 앞으로 나올 이러한 코인들도 업비트에 상장함에 있어서 이 고급 정보 종목을 받아보실 분들도 마찬가지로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칠오삼일 오육삼팔로 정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상장 날짜에 맞춰서 이러한 정보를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러한 정보를 받아보시고 앞으로 코인 시장에서 큰 수익 얻어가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. 저는 더 좋은 정보를 통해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